요즘같이 바쁜 세상에서 가족들과 함께 시간을 보내는 일은 정말 소중하죠. 그런 의미에서 오늘은 가족들과 함께 맛있는 김치를 담그는 방법에 대해 이야기해 볼게요. 김치는 단순한 음식 그 이상으로 함께 만들면서 가족 간의 유대감을 강화시킬 수 있는 멋진 기회입니다. 자, 그럼 이제 본격적으로 맛있는 김치를 담그는 다섯 가지 방법을 소개할게요. 첫째, 재료 준비가 중요해요. 신선한 배추와 적당한 양념 재료를 준비하세요. 좋은 재료가 좋은 맛을 만듭니다. 가족 모두가 함께 시장에 가서 직접 재료를 고르면 더욱 재미있을 거예요. 둘째, 배추를 절이는 과정도 함께 하면 좋아요. 배추를 깨끗이 씻은 후 소금물에 절여주세요. 절이며 배추잎 하나하나에 소금을 바르면서 서로 소통하는 시간이 될 수 있답니다. 셋째, 양념 만들기. 가족끼리 각자의 입맛에 맞춰 양념을 만들어요. 고춧가루, 마늘, 생강, 새우젓, 설탕 등 각종 양념을 적당히 섞어서 자신만의 비법 양념을 만들어 보는 것도 재미있답니다. 넷째, 배추에 양념을 바르는 단계예요. 절여진 배추에 양념을 골고루 바르며 가족과 웃고 대화하는 시간이 될 거예요. 이때 서로의 취향을 반영할 수 있으니 더욱 특별한 김치가 탄생하겠죠. 다섯째, 숙성시키기. 김치는 숙성하는 시간이 필요해요. 가족들과 함께 김치를 담그고 나서 한두 번씩 카톡으로 김치 냄새 좋은데? 같은 이야기를 나누는 것도 작은 즐거움입니다. 정리하자면 첫째, 재료 준비, 둘째, 배추 절이기, 셋째, 양념 만들기, 넷째, 배추에 양념 바르기, 다섯째, 숙성시키기. 가족들과 함께 이 단계를 하나하나 경험하면서 서로의 소중함을 느낄 수 있을 거예요. 함께 김치를 담그며 나누는 작은 대화와 웃음, 그리고 완성된 김치를 함께 먹는 기쁨, 이 모두가 가족 간의 유대감을 더욱 강화시켜 줄 거예요. 그러니 이번 주말엔 가족들과 함께 맛있는 김치 담그기에 도전해보세요. 행복한 시간이 기다리고 있을 거예요.